안녕하세요, 웅이에요. 그런데 이게 스포어인데 제가 이번엔 차례대로 보여줄게요. 여러분들이 갑자기 제가 무명 단계를 보여줘가지고 좀 뭔가 좀 이걸 할 때 어려워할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은 세포예요. 아, 귀여워라. 오. 이렇게 커요. 얘네 무섭다. 골디? 이렇게 초식성으로 자라나면 그러면 이런 작은 애들이 무서워하지를 않아요. 얘 지금 저 때문에 도망가는 게 아니고 골디 때문에. 호적 호적. <laughs> 아, 이거 내 거다. 내 거, 내 거. 뭐지?
음.
오, 엄청 큰 애가 있어요. 감독님, 이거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뿔이라는데요. 뿔이 뭐예요? 아, 뿔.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? 아, 눌러서 하는 거 아닌가? 하여튼 뭔가 없네요. 여기 뭔가 어색하네요. 야, 짝짓기, 어이! 짝짓기 아니었구나. 이걸 해야 되구나. 누르는 거였네. 안녕. 눈 한 개인데 그런데 좀 무서운데.
언제까지 찍어야 돼요?
이거 세포 단계 다 하면 그러면 아빠가 끊으면 돼. 이러면 <laughs> 그냥 막 지었어요. 이렇게 하죠.
한글 쓰실 줄 모르세요?
쓰긴 쓰는데 그런데 그냥 일부러 그냥 이렇게 썼어요. 이건 뭐지? 오! 입을 한번 바꿔. 야, 입이 없으면 안 되구나. 여러분, 우유! 입 커졌어요. 잠깐 진짜. 큰 게 좋아. 무조건 다 먹을 수 있게. 냠냠냠냠냠. 저쪽 먹잇감.
비노. 초식성은 육식을 먹을 수 없네요. 오! 저쪽에 엄청 큰 거 있어! 뭐야, 이름 부스터? 얘 이름 부스터야? 막 지은 것 같은데. 안 돼! 뭔가 쫓아오고 있는, 오! 얘가 쫓아오고 있어. 이름이 뭔가요? 스피드 샤이드터? 됐다. 오! 방어력이 있어요. 제가 방어는 처음 했나요? 아, 저거 내 건데. 됐다. 탈출했다. 저거 내 거야! 아, 왜 이렇게 이제 먹기 어려워졌지? 하면은 일단 이것만 먹어, 이것만 먹어. 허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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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적. 됐다. 오이. 아, 웬만하면 제가 육식성을 많이 하는데, 왜냐면 육식이 더 쉽거든. 짝짓기 가자, 부스터. 킬 하게. 오이, 던지고 노네, 완전. 여러분, 그런데 이 거품은 뭘까요?
이제 끝난 건가요? 그만해도 되겠습니까?
자, 여러분도 이거 만약에 하고 싶으면 이거 깔아서 이거 이렇게 저 컴퓨터처럼 이게 만약에 뭐 실제같이 하는 걸 안 좋다 그러면 저에게 전화해서 알게 해줄게요.
갑자기 전화 오면 안 되잖아요.
나 별로 할 일 없잖아.
이제 그만해도 되죠?
네.